뭐야?
1억 원?
나 안 들어.
1억 원?
나 안 들어, 안 들어. 난 살릴 수 없어.
근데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한테 고백할 거.
<laughs>
뭔데요?
두쫀쿠다.
두쫀쿠 맛있겠다.
그러네.
저도 주세요.
오.
무슨 소리예요?
I hate you라는데?
스토퍼 비치?
네.
네. 맞는데?
오! 아니 저 지렁이 생긴 게 좀 다른 거 봤어?
누구예요?
지렁이 생긴 게 좀 달라요.
그러니까요.
딴 사람들은?
아, 맞았어요?
살아있다.
근데 소리가.
오, 봐봐. 지렁이 봐봐, 지렁이 봐봐.
방방님이다.
내가 하나 먹었어.
뭐가 왔는데? 병정이야?
오.
짠.
두쫀쿠.
미안해요.
인싸 자이언트.
자이언트요?
아,
진짜네.
병정 사운드. 콩수님은요?
잡아먹지 않았나.
어?
발소리 들린다, 발소리 들린다, 발소리 들린다.
후문 갈까요? 후문 갑시다.
힘들어 본 소리가 나는데?
근데 거인 사운드 엄청 커지지 않아요?
에이, 설마.
거인이 있나?
최대한 멀리 가야겠다. 여기 그 큰 방인데 키가 없어. 키 있는 분.
키 아까 카오루님이 가지고
여기.
있어요. 저 두 개 있어요.
나이스.
아이.
저기 선물 상자.
없나요? 프레시는 없나요? 너무 어려운데.
네, 없어요.
저희가 거지라.
아, 이 선물 상자에서 제가 뽑겠습니다.
라이트 하나 뽑아주시죠.
라이터요?
뭔? 잠깐만.
조용히 있어, 조용히 있어, 조용히 안 돼. 진짜 이래.
행안으로 잡아보세요. 용감하게.
가볼게.
아, 다행이에요.
아, 씨발!
아!
어?
홀리 쉣.
아니, 거인 소리 아니에요, 근데?
맞아요, 거인. 주사위에서 거인 나와가지고.
아, 어떻게 잡았지?
<laughs>
아!
순수하게 그냥 차버렸는데.
달걀을?
그러니까요. 아, 절대 안
오, 그렇지, 그렇지. 달걀.
당신이 삽을 들고 있기 때문에.
네? 뭐? 네? 네?
화면이 이미 3마리 나왔는데?
그 우리 한 명씩 잡혔.
가면 세 마리 나왔어요. 함선 근처.
뭐 하면 쓸데없는 거는.
맞아.
아, 나 피 50이야.
여기. 여기, 카치지야!
왜요?
좀비.
똥손님 가셨습니다. 사장님 같이 가요.
여러분, 어디세요?
뭔가 달라?
아니.
여기 빨코랑 좀비 있어.
Oh, shit.
살려주세요. 가면.
내가 잡힐게, 잡힐게.
오, 누구세요, 누구세요?
다음.
유인님 잡혔어요. 많죠잉?
어, 유니님인데?
유니님 어쩌다가.
유니님.
네, 잡게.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자, 다음 손님.
진빙님.
그죠.
<laughs>
일로 갈까요? 일로? 아, 후문? 어떻게? 일로? 조심해야 돼. 빨코 있어. 빨코 조심해야 돼요.
알코.
<laughs> 나 안 봤어. 나 안 봤어. 난 안 봤어. 나 안 봤어. 이런 거 아니야?
그 근처에 활동이 감지되었다고.
근데 아마 바로 가서
아이, 괜찮아요.
없는데?
뭐가 있다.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계세요? 없는데?
계세요?
아니 그 계세가 아니고요.
<laughs>
아까 유리님이 개밥으로 줬다 이랬는데 내가 잘못 들어서 개밥으로 그랬어. 어? 다 웃어놓고 이제 와서 우는 척하지 마요.
어?
네. 저 근데 리썰을 좀 많이 하면서 느꼈는데
네.
오.
마탕님을 따라가면은 좀 살 확률이 좀 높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마탕님 오래 살아요.
그래요?
거의.
뭐야? 우와, 조영지르다.
뭐.
마.
4.
어?
This is.
뭐 있어요?
우리를 구원할.
아, Let's get it.
Get it.
오!
오! All dice.
오, Dice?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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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에 all dice 있어.
Add one life 안 하고요?
에, all dice, all dice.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또 그 뽑아야지.
아, 복사.
복사, 복사, 돈 복사처럼. 일단 안전하게 상자부터 그럼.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이걸로 all dice 한 번 더 뽑아. 어? Random store.
Random store 아이템.
아.
오케이. 다음 거 굴려보겠습니다.
네.
Emergency네.
나 아이템 주는 거 하나 하고.
어?
어?
어? 어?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여기서 더 뽑으면 돼요. 어?
어? Same scrap different dice? 아.
아, 들고 있을걸.
아. 아쉽.
그거?
마지막 가시죠. Go go.
Good. 어?
어.
어? 어?
<laughs> 아니, 안 좋은 것만.
이걸로 하나씩 하나씩 하고 도망가죠? 이거 둘 다 써가지고 하나씩 써가지고 좀 따가 저 여기까지만 싹 보고.
아, 그러죠, 그러죠.
뭐 뒤는 알아서 하시겠지.
안 좋은 것만 골라서 골라.
둘 다 그냥 운 좋아요 호소인.
<laughs> 레전드 똥손. 와, 진짜 이렇게까지 운이 없기도 쉽지 않다.
그러니까 여기 열쇠 열쇠.
오케이.
끝났고요.
사람들 막 우리 욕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데 아직 안 죽었지 않나? 아까 사람들 목소리 들렸는데.
어, 뭐지?
지뢰?
어? 이거 지뢰가 아닌데요? 뭐야? Propulsion mine? 어, 뭔가 지뢰인데?
아니.
근데 궁금하다.
모험할 필요 없어.
아, 궁금한데? 한 번만, 한 번만.
내가 그럼 해볼게.
오케이.
프로 뭐 무슨 mine?
Propulsion?
어?
네?
오?
어?
아! 미는 거네.
어?
밀어버리는 마인이네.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